실패하면 반수, 성공하면 반도체 아닙니까?
땡. 이. 포천 정답.
반도체 뭐 더 할 말이 없죠?
네, 간단하게 우리 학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
다시 한번 미터, 세터 그리고 개강총회를 이제 하겠지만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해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. 어.
일 조, 이 조, 삼 조, 사 조, 오 조죠? 자, 이제 그냥 조 이름을 부르면은
형다 밀어, 그냥 밀어, 밀어.
어, 아니, 안 앉았어, 안 앉았어, 안 앉았어. 스케치북 안 앉았어. 스케치북 안 앉았어. 날아갔어. 오케이,
She is legend.
저희는 과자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.
갱뱅수.
우린, 우린
갱뱅수. 아, 파이팅 해야지.
어디가? 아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촬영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있는 자리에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우리 발표를 맡은 한양대학교 반도체공학과 이 학년 전희수라고 합니다.